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SG글로벌인데요. 최근에 또 국내 금융시장 변동성 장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4거래일 동안 크게 하락했던 코스피가 3거래일 동안 반등하면서 하락폭을 어느 정도 만회를 했는데요. 지금 시장이 안정을 찾았다라고 할 수는 없겠고 여전히 정치적인 불확실성이 상존하고 있음을 두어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 단기적인 시각으로 이 테마를 쫓아가는 것은 지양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이 SG글로벌 말씀드렸는데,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계신다면 여러분 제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앞으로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과 확실한 기회도 만들어 보시고 또 12월 달도 특별한 선물도 하나 기다리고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의 SG글로벌 주가가 여러분 한번 크게 상승했다가 고점 찍고 난 이후부터는 계단식 크게 하락으로 내려왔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다시 한번 V자 반등으로 올라갔는데 문제는 뭐다? 어제의 급등에 이어서 오늘도 거래량 터지면서 더 크게 치고 올라갈 줄 알았던 주가가 오히려 올라가면서 쭉 뺐습니다. 자, 그런데 전일 대비 한 6.88% 정도 상승으로 마감을 했고요. 시간의 소폭 하락하는 가운데 3,335원으로 최종 마무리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다 더 이상 치고 올라가지 못하고 하락한 이유에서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 자, 아무래도요, 다 여기서 더 치고 올라갔더라면 아마 지금 여러 가지 투경 얘기 나올 거고 다 등등의 많은 말들을 좀 피해서 좀 세력들 지금 하나의 노림수를 가지고 지금 핸들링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상 이 김동연 테마주로서 또 어제 같은 경우에 조국 의원직 상실 때문에 또 크게 상승했었는데요. 왜냐하면 지금 차기 또 대권 이슈를 가지고 김동연 경기도지사한테 몰린 매수세 무시할 수 없는 거거든요. 특히나 지금 탄핵 정국에 차기 대권 노리고 있는 특히 지금 김동연 경기도지사가 새롭게 또 주목을 받으면서 관련주로 엮여 있는 SG글로벌에도 이렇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는 겁니다. 특히 SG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김동연 경기도지사 고향에 소재한 기업이다 보니까 김동연 테마주로 지금 분류가 되고 있어요. 만약에 여러분 이번 조기 대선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요, 이재명 대표의 대선 출마길은 막힐 거고 민주당은 당연히 권력 재편을 해야만 합니다. 자, 여기에 대안으로 지금 시장에서는요, 김동연 경기도지사가 이재명 대표 다음으로 이 차기 대선 주자로 지금 갈 것이다. 지금 이렇게 주고 있죠. 그러면서 좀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 얘기는 뭐다? 다시 한번 기회라는 거는 잡는 자에게 오게 되어 있다. 조급해 하실 필요도 없겠고요.
버티면 기회는 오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뭐 올라가고 내려가 신경 쓰지는 마세요. 결국에는 다시 한번 상승 추세를 타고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내가 여기서부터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이대로 가져갈지 믿고 추매를 해볼지 고민되실 텐데요. 특히 이렇게 단기간에 다시 한번 반등하는 종목들을 보게 되면요. 제가 항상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 내가 꼭 여기서 팔고 나가는 순간 주가는 더 크게 올라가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게 왜 그런지 아세요? 이 차트를 움직이는 거는 이 주포 세력이기 때문에 얘네들은 벌써 여러분들의 마음 상태를 알고 있어서 그래요. 특히 요즘처럼 변동성이 심한 장에서는요, 다분히 의도적으로 만든 그림에 불과한 거고요. 중요한 것보다 앞으로 새롭게 부각될 수 있는 새로운 모멘텀, 이 내용이라는 거죠. 직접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직 나오지 않는 미공개 자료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제 주말이다 보니까요. 충분히 여러분 대응할 수 있는 시간이 있습니다. 빠르게 좀 정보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에요. 아시겠죠? 놓치지 마시고요. 자, SG글로벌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010-4984-1710 번호로 자, 문자로 SG라고 남기시게 되면 실시간으로 좀 빠르게 여러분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과 추가적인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좋은 결과를 충분하게 다시 한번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아무래도 지금 최근에 이 SG글로벌이 왜 올라가느냐? 김동연 테마주를 엮이면서 지금 조국 의원이 지금 실형 떨어졌죠. 이 반사 이익 기대감 속에서 오히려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 겁니다. 특히나 지금 윤석열 대통령 탄핵 추진에 야당 인사 관련주들이 주목받고 있잖아요. 여기에 조국 혁신당 조국 대표가 징역 2년을 선고받으면서 타 테마주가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실형이 확정됐기 때문에 이 조 대표가 앞으로 2년 동안 수형 생활을 해야 되고요. 공직선거법, 국회법 등에 따라서 향후 5년간 피선거권을 잃고 의원직도 박탈됩니다. 사실상 다음 대선 출마는 거의 불가능하죠. 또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 또한 공직선거법 1심 재판에서 징역형 집행유예를 선고받은 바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2심과 3심에서도 벌금 100만원 이상의 형이 확정되게 되면 이재명 대표 또한 의원직을 상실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차선책으로 김동연 경기도지사가 이 대표 다음에 차기 대선 주자로 유력해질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지금 오히려 김동연 테마주가 강세를 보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결국 중요한 게 뭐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주식은 기대감이 반영이 되는 거고요. 앞으로 주가 흐름 가운데 과연 이 이슈가 더 큰 호재로 작용할지 아직은 모르는 상태에서 당장 판단하기 힘드실 텐데요. 특히 주가는 여러분 이런 이슈나 곧 재료가 있을 때 주가를 끌어올리는 하나의 견인차 역할을 하는 겁니다.
특히 이 내용 자체가 최근에 또 가장 핫한 사회적인 관심을 줄 수 있는 충분한 주제이다 보니까 앞으로 계속적으로 나와줄 거고요. 재료는요, 충분히 주가에도 반영될 것으로 판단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건데요. 자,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과연 나와줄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는 시점에서 당장 판단하기 힘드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차트 흐름상 다시 주가는 V자로 반등하고 있는데요. 지금부터가 중요하겠죠. 그래서 미리미리 문자 주신 분들 제가 실시간으로 좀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주말에 어떻게 내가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또 세력들의 매매 동향 살펴드리면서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악재 동시에 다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빠르게 정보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에요. 아시겠죠? 왜냐하면 여러분 혹시라도 불안해서 여기서 매도하고 나가셨는데 주가가 다시 한번 올라가 버리면 그거만큼 정말로 힘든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 꼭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 지금 이 정보 좀 빠르게 받아보셔서 빠르게 대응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혹시 여러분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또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요, 문자로 저한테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 남겨놓으시면 돼요. 저랑 함께 충분히 소통하면서 제가 답변도 드리고 도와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SG글로벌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010-4984-1710 번호로 자, 문자로 SG라고 남기시면 되는 거예요. 지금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을 제가 세워드릴 테니까요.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모로 힘든 상황이지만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오늘을 기점으로 다시 한번 여러분 기대하는 마음으로 성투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제 끝으로 여러분 12월 가기 전에 또 특별하게 제 급등주 추천하고 있으니까 빠르게 좀 받아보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2024년도 자 연말에 특별한 선물이 될 수 있는 12월 크리스마스 선물, 바로 돈방석이죠. 로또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뭐 저랑 함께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추천 종목 받아가신 분들은 빠르게 아시겠지만 오늘 변함없이 한 개 가지고 나왔고요. 특히 영상 보시는 분들 손절 없이 수익 낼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런 분들이죠. 현재 내가 마이너스 계좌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 내지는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팔면 그냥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손절 없이 자 지속적으로 뭔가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해당이 되고요. 그래서 최소 원금 내지는 계좌 회복을 바라시는 분들 제 영상 보시면요, 충분히 손절 없이도 수익 낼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12월 마지막이잖아요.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미 저점 공략 주다 보니까 바닥 찍고 이미 오르기 시작했고요. 상승 재료하고 이슈, 대형 호재가 무려 3개가 넘어요. 여기에 드론과 AI 그리고 바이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대보 경협주와 함께 원전 관련주로 엮여 있습니다. 특히 12월달 바닥권 상승 시그널이 포착됐기 때문에 현재 대시세 분출 중에 있다는 거. 자, 여러분 보신 것처럼 이렇게 여러 가지 관련 종목으로서 드론이라든지 또 AI, 또 바이오와 대보 경협, 원전까지 묶여 있으니까 여러분 선택과 집중이 굉장히 중요한 테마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나 최근에 이 급등하는 이 급등주 차트를 보시게 되면요, 이렇게 세력 매집 구간이 있어요. 매집을 한 이후에 주가를 많이 끌어올리고 있다는 거, 상승 나와줄 때마다요. 그렇죠? 그래서 세력 매집 구간이 이렇게 집중적으로 있고 이 시기를 지나고 나면 뭐한다? 바로 급등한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요즘에 핫한 또 제2의 뭐가 될 수 있다? 태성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보신 것처럼요. 자, 이 종목 마찬가지였죠. 바닥을 다지고 나서부터 점진적으로 올라가는 것 싶더니 한번 탄력받고 우상향으로 올라갔잖아요. 자, 이런 상승 랠리를 이어갖고 있는 패턴과 굉장히 흡사하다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수급이 몰리면서 세력 매집 구간이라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종목 여러분 지금 유보율이 몇 퍼센트? 3000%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 1000% 정도만 되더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이 크게 나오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 세력들 가만 안 있어요. 이미 세력 매집 완료된 상태에 있고요. 이 말은 뭐다? 충분히 100% 이상 상승 슈팅이 나온다는 얘기겠죠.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요 올라가지 않은 종목에 굳이 탑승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더구나 또 품절주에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물량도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뭐 인수합병 한다고 그땐 늦어요, 여러분. 그래서 중요한 건 뭐다? 아직 아무도 모르고요. 시장도 모릅니다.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종목이기 때문에 이거 정말 소수로만 알고 있는 정보입니다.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 놓을지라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미리 가져온 겁니다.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한창 시끄러울 때, 또 이슈가 됐을 때 남들 사고 싶어 할 때 여러분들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될 거예요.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다 보니 무조건 추천드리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 다가오는 연말연시 정말 멋진 특별한 선물이 될 수 있는 거니까요. 자, 12월에 정말 크리스마스를 즐겁게 보내고 싶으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세요. 특히 이 종목 드론, AI, 그렇죠? 바이오, 대보 경협, 원전으로 이렇게 엮여 있습니다. 딱 한 종목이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 저와 함께 이번 기회에 12월 달 쭌교수와 함께하는 텔레그램방 입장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이 계셔서 제가 매일매일 급등 가능한 종목들을 매일 안내드리고 있고요.
뭐 저한테 수익까지도 꾸준하게 인증샷을 보내주고 계십니다. 아직 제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자, 두 글자로 입장이라고 남기시면 되는데, 자, 그 번호가 010-4984-1710으로 남기시면 되는 거고요. 자, 이번 달 강력하게 추천 종목을 무료로 공유할 겁니다. 이제 여러분들 중에서 급등 대응 가능하신 분들 텔레그램으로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 그렇죠? 자, 이렇게 입장이라고 보내주시고 난 이후에 링크 받아 가셔서 텔레그램 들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현재도 지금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계시는데 한 300분 정도 참여하고 계세요. 제가 함께 하실 분 한 500분까지 정원을 좀 제한 두고 있는데요. 500명 정원 차기 전에 저한테 좀 빠르게 문자로 입장 신청해 주시게 되면요. 텔레그램 링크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워낙 요즘에 여러분 이렇게 시장 변동성이 좀 심하다 보니까 여러분 좀 안정적인 투자 정보가 너무나 중요한 상황입니다. 자, 이런 정보들 그렇죠? 놓치지 마시고 입장이라고 신청해 주시게 되면 안내해 드릴 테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감사한 마음을 좀 담아서 자, 코콤 같은 종목도 수익 났을 때 수익 났다고 이렇게 고맙다고 인증샷 보내주시거든요. 여러분 충분히 여러분도 수익 감사를 통해서 주인공 될 수 있습니다. 확실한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제 끝으로 여러분들 무엇보다도 자, 12월 마지막 로또가 될 수 있는 거 자, 네, 보내드릴 테니까요. 자, 010-4984 자, 1710으로 자, 두 글자로 로또라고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제가 여러분들 정말 따뜻한 연말연시를 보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요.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로 부담 갖지 마셔도 됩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앞으로도 꾸준하게 자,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